어, 백내장은 아주 심하기 전에만 하면 되긴 합니다. 보통 아주 심하게 되면 후진국에서는 백내장으로 실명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수술을 할 수 있는 곳이 별로 없어서 그런 경우까지 오게 되면 어, 수술이 불가능하진 않지만 수술의 합병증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그 초음파 흡인기 또는 뭐 레이저 등등으로 핵을 잘게 쪼개서 흡인을 해야 되는데 너무 돌처럼 딱딱하면 쪼개지지가 않는 거죠. 그걸 쪼개기 위해서는 강력한 에너지를 어, 많이 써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눈이 버티질 못하는 거예요. 각막 내피가 망가지고 그러면 각막이 붓게 되고 심한 경우는 백내장을 치료하다가 각막 이식까지 하게 되는 그런 불행한 사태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심하기 전에는 해야 되고 어디 언제 할지는 사실 환자분이 얼마나 불편하냐에 따라 따랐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건 정답은 없지만 어떤 환자분들은 나는 너무 안 보이고 불편한데 어, 의사 선생님한테 갔더니 아, 백내장 별로 없으니까 그냥 참으세요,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 꼭 그게 정답은 아니라고 보고요. 내가 불편한데 수술로 인해서 정말 눈이 편해질 수 있다면 어, 그건 수술의 시기가 왔다고 볼 수도 있죠. 그래서 그거는 백내장이 심한 정도와 내가 불편한 정도, 그리고 그 백내장 수술이 나에게 적합한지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